안녕하세요, 용냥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슬비 각인을 채용한 스페셜리스트 클래스의 기상술사 영상입니다. 해당 각인을 채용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고 많이 사용하는 스킬 트리와 각인, 보석 등이 무엇이 있는지 하나의 영상으로 해결할 수 있게 제작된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주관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며 모든 내용들이 맞는 것은 아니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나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많이 질문해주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날씨는 맑음! 기상술사는 신비로운 환영의 힘으로 기상을 다루며 변덕스러운 날씨를 이용해 특정 위치에 있는 적을 공격하거나 우산을 접고 펼치는 화려한 움직임으로 근거리 적들을 제압하는 우산을 활용하는 클래스입니다. 기상술사의 아이덴티티인 여우비는 적에게 스킬을 적중시킬 때마다 빗방울 게이지를 획득하고 빗방울 게이지를 가득 채울 경우 여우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우비를 사용하면 일정 시간 동안 기본 공격 및 이동기가 변화하고 여우비 오라 범위 안에 있는 적은 공격력이 10% 감소하며 적들은 1초마다 적은 피해를 받고 이동속도가 25% 감소합니다. 기상술사의 직업각인 이슬비는 여우비의 빗방울 게이지 소모량이 50% 감소하고 여우비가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기상 스킬들의 피해량이 7%에서 30% 증가합니다. 이슬비 기상술사의 장점으로는 아드레날린 각인을 채용하면서 치명타 적중률도 올려주는 환각 세트를 채용하고 치명타 적중률 증가 시너지를 가진 스킬들로 치명 유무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은 편입니다. 또한 치명 유무에 따라 DPS 편차가 심한 질풍노도 기상술사에 비해 DPS가 안정적입니다. 캐릭터 바로 앞에 사용되는 소용돌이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주력 스킬들이 원거리 스킬이며 백 및 헤드 어택에 구애받지 않는 타격의 대가 딜러로 원거리에서 자유로운 딜각을 잡을 수 있습니다. 신속을 채용하여 손이 매우 바쁜 질풍노도 기상술사보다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짧은 쿨 타임으로 스킬 딜 로스가 생기지 않습니다. 스킬들의 무력화 하 2개, 중상 1개, 상 2개로 순간적인 무력화에 뛰어난 편입니다. 스킬을 한 번에 퍼부어서 딜을 넣거나 한방딜이 센 직업이 현 로스트아크 메타인 딜몰이 메타에서 매우 좋은 편에 속해 있는데 이슬비 기상술사의 경우엔 주력 스킬들을 퍼부어 딜몰이에 매우 좋은 편에 속해 있습니다. 타 직업에 비해 각인의 방향성을 다양하게 조합할 수 있고 기류 발생, 역류 메커니즘을 고려하여 스킬 세트을 짜는 다른 직업각인 질풍노도 기상술사에 비해 꽤 자유롭게 본인이 원하는 스킬 빌드 방향으로 짤 수 있습니다.
이슬비 기상술사의 단점으로는 스킬들의 무력화 수치가 좋은 편에 속해 있지만 부위 파괴의 경우에는 소용돌이 한 개가 끝이고 그마저도 막튀게 발생하는 편에 속하기 때문에 부위 파괴는 좋지 않은 편입니다. 신속 특성을 채용하여 이동속도 및 기상기가 빠른 타 직업각인 질풍노도 기상술사에 비해서 느릿하고 기상기의 쿨타임이 긴 편에 속해 있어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 특화 직업입니다. 기상술사 자체 스킬들이 소비하는 마나 수치가 높고 딜 사이클 한 세트를 굴리면 마나가 다 소진되어 마나 관련 음식을 먹어도 마나 고갈이 심한 편입니다. 현 로스트아크 메이저 특성인 특화를 채용하며 각인 또한 많이 사용하는 메이저 각인들로 액세서리 세팅 비용이 비싼 편에 속해 있습니다. 사용하는 멸화 보석의 개수가 6개로 고레벨 보석의 경우에는 홍연보다 멸화가 더 비싸며 그로 인해 고점을 위한 보석 세팅 비용이 비쌉니다. 전설 등급의 장비 세트는 자유롭게 사용하면 되며 유물 등급의 장비 세트로 추천하는 것은 적에게 주는 피해 및 치명타 적중률이 증가하는 환각 세트를 6부위 다 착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슬비 기상술사가 사용하는 특성으로는 주로는 특화가 있고 서브로는 치명이 있습니다. 목걸이는 특화와 치명이 있는 것을 착용하고 귀걸이와 반지 둘 다 특화로 착용합니다. 폐쇄 특성 효과로는 특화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슬비 기상술사의 각인으로는 각인 5개를 3레벨로 가는 33333 세팅에서 원한, 예리한 둔기, 타격의 대가, 아드레날린, 이슬비를 채용합니다. 또는 예리한 둔기 대신 저주받은 인형을 채용합니다. 333331 고대 액세서리 세팅에서는 원한, 예리한 둔기, 타격의 대가, 아드레날린, 이슬비를 채용하고 에테르 포식자를 1레벨로 채용합니다. 만약 자신이 구출도를 깎은 후 각인을 세팅하고 싶다면 원한, 예리한 둔기, 저주받은 인형, 타격의 대가, 이슬비에 아드레날린을 2레벨로 채용합니다. 이슬비 기상술사의 레이드 스킬 트리로는 날아가기, 돌개바람, 떼약변, 소나기, 소용돌이, 싹쓸바람, 센바람, 펼치기 이렇게 총 8개의 스킬을 사용합니다. 날아가기 10레벨에 전설 질풍론을 주고 빠른 준비, 성장 공격, 기류 강화를 채용합니다. 돌개바람 10레벨에 전설 출혈론을 주고 급소노출, 회전력 강화, 부메랑 우산을 채용합니다. 떼약변 10레벨에 전설 집중론을 주고 급소타격, 강화된 일격, 약점 포착을 채용합니다. 소나기 10레벨에 전설 풍요론을 주고 증기획득, 낙뢰주의보, 국지성 소나기를 채용합니다. 소용돌이 10레벨에 영웅 풍요론을 주고 증기획득, 바람기둥, 증기조절을 채용합니다. 싹쓸바람 10레벨에 전설 압도룬을 주고 빠른 준비, 소멸, 증기조절을 채용합니다. 센바람 10레벨에 영웅 풍요룬을 주고 빠른 준비, 증기조절, 대바람을 채용합니다. 펼치기 4레벨에 전설 정화룬을 주고 급소노출을 채용합니다.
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tripod 순위는 떼약볕과 싹쓸바람, 센바람의 빠른 준비이고 소나기의 증기 획득이 1순위로 가장 중요하고, 다음은 떼약볕의 증기조절, 흑점폭발과 싹쓸바람의 소멸, 증기조절과 소나기의 낙뢰주의보, 국지성 소나기와 소용돌이의 바람기둥, 증기조절과 센바람의 증기조절, 날아가기의 빠른 준비를 2순위로 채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열화보석은 총 6개이며 날아가기, 떼약볕, 소나기, 소용돌이, 싹쓸바람, 여우비 스킬을 장착합니다. 열화보석 업그레이드 순위로는 떼약볕, 싹쓸바람, 여우비 스킬, 소용돌이, 소나기, 날아가기 순서입니다. 홍연보석은 총 5개이며 떼약볕, 센바람, 소나기, 소용돌이, 싹쓸바람을 장착합니다. 홍연보석 우선 순위로는 떼약볕, 싹쓸바람, 소용돌이, 센바람, 소나기 순서입니다. 이렇게 이슬비 각인을 채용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 각인 및 스킬 트리 등을 알아보았습니다. 스킬 트리와 각인의 경우에는 레이드나 취향에 따라서 다양한 세팅이 존재함으로써 영상의 정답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해당 영상에 포함되지 않은 더 많은 정보나 세팅 등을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로스트아크 인벤과 로아와 사이트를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용바!